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 편지, 영원히 함께할 우리들의 블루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명환입니다. 오늘은 영웅님의 노래 우리들의 블루스를 마음에 품고 따뜻한 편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이천이십이 년 같은 이름의 드라마 오에스티로 세상에 처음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주말마다 기다리는 천국보다 아름다운처럼 그때도 노래 제목과 드라마 제목이 똑같이 맞아떨어졌고, 영웅님의 목소리는 드라마가 전하려던 인생의 깊은 울림을 더욱 뜨겁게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배우 김혜자 선생님과 함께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를 통해 영웅님은 세대를 뛰어넘는 감동의 콜라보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른들의 삶, 청춘의 아픔, 가족 간의 오해와 화해, 그 모든 이야기에 영웅님의 노래는 마치 따뜻한 비처럼 스며들어 수많은 영신님들의 눈물을 쏙 빼놓았습니다. 그 시절 우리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렸던 노래, 우리들의 블루스. 이 노래를 들으면 우리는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눈물이 날 때면 그대 뒤를 돌아보면 돼요. 삶에 지치고 쓸쓸한 마음에 혼자 서 있을 때, 힘든 일이 참 많았던 우리의 시간에도 누군가 조용히 등을 토닥여주듯 영웅님의 목소리가 다가옵니다. 아프지 말아요, 쓸쓸한 마음에. 외롭고 지칠 때 손잡아 줄게요. 혼자 버티기엔 너무 힘들었던 날들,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삼켰던 서러움에도 영웅님은 따뜻한 노래로 우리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내가 곁에 있을게요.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
세상의 소음과 고단함 속에서도 영웅님은 늘 한결같은 목소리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슬퍼 말아요. 그대에게 빛이 될게요. 폭풍 속에 혼자 남아 헤매던 순간에도, 캄캄한 길 위를 외롭게 걸어가던 시간에도 우리는 누군가를 향해 믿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한 길이 되어줄게. 어두운 길을 밝게 비추는 빛이 되어줄게. 그리고 오늘 이 편지를 쓰며 다시 한번 마음 깊이 깨닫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대어 올 수 있는 영웅님의 노래가 있고 서로를 다독여주는 영웅시대 가족들이 있다는 것. 살아가면서 이렇게 진심으로 기대고 진심으로 위로받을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참 큰 행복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걸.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견딜 수 있고 다시 웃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천국보다 아름다운처럼 그때도 영웅님의 노래는 단순한 오에스티를 넘어 우리 각자의 인생을 어루만지는 진짜 연애편지, 진짜 응원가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봅니다. 힘들고 아픈 날, 포기하고 싶은 밤에도 우리가 끝내 일어설 수 있었던 건 누군가 우리를 위해 가만히 노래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시 다짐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식들에게 그런 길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세상의 폭풍을 홀로 헤쳐나가는 자식들에게, 어두운 터널 속을 걸어가는 아이들에게 괜찮다. 언제든 와. 엄마는 네 편이야. 이렇게 속삭여 줄 수 있는 따뜻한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영웅님의 노래에 기대어 견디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힘들고 외로운 날 언제든지 돌아와 쉬어갈 수 있는 든든한 길이, 환한 등불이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 자식들에게도 따뜻한 블루스가 되어주기를, 그리고 우리 서로에게도 더 깊은 사랑과 신뢰로 영원히 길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